빼고요. 손경호 목사님,
앞에도 불러야지.
1. 증경총회장 윤성원, C자 빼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방회장 홍건희, 2번, 3. 윤창혁, 4. 손경호, 5. 구교환, 6. 성창용, 7. 강재근, 8. 김영건, 9. 박정수, 10. 정경진, 후보 1. 정인교, 후보 2. 장종구, 후보 3. 김중욱, 장로 1. 지방회부회장 강성식, 2. 이철해, 3. 이규배, 4. 안충순, 5. 홍신종, 6. 최현기, 7. 유일식, 8. 백영현, 9. 이상호, 10번째 송태석, 후보 첫 번째 문행원, 후보 두 번째 진승호, 후보 세 번째 안용환 씨입니다.